네, 어프로치 중에서 또 중요한 점이 손목의 유연성은 당연히 부드러워야 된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실적으로 임팩트를 하고 나서 몸통의 움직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자, 그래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? <laughs> 자, 이렇게 그 수건을 이용해도 되고요. 그 백 속에 있는 바람막이를 이용해가지고 양쪽 겨드랑이에 이렇게 낀 상태에서 자, 손목을 첫 번째는 먼저 어깨를 움직이지 않고 손목만 가지고 부드럽게 헤드로 공을 한번 쳐보시는 겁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. 이 상태에서 그냥 자, 이렇게 손목으로 자연스럽게 헤드를 떨어뜨리는 게 연습이 됐다면 그 다음 동작에서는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게끔요. 예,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실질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이렇게 급하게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이런 동작에서 아주 부드러운 동작의 헤드 무게를 떨어뜨리는 방법으로 쉽게 교정할 수 있으실 겁니다. 네.